부러진 화살의 김지현 PD입니다. 날씨가 추운데도 불구하고 이 자리를 꽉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아우 막 울컥하는데요. <laughs> 네, 지금 저희 감독님하고 배우분들 좀 밖에 계세요.
반갑습니다. 당분간 저한테 주목을 해주십시오. 저는 이 영화를 만든 정지영 감독이에요. 어려운 여건 속에서 바로 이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여러분들이 즐거워하실 만큼 재밌는 영화를 만들었다고 자부합니다. 연휴 동안요, 오직 화제를 부러진 화살에 집중해 주시고 많은 선물 부탁드립니다. 네.
예, 잘생긴 배우 안성기입니다. 아, 예. 이렇게 아주 소중한 시간 부러진 화살과 같이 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처음 이 영화를 이제 시작할 때 작년 초였죠. 정지영 감독님에게 전화 한 통 받고 시나리오를 받고 그 다음날 바로 하겠다고 이렇게 결정을 했고요. 그 당시만 해도 이 소재가 그래서 이 투자 같은 것도 좀 사실은 좀 어렵고 그랬습니다. 그게 전부 마음을 합해가지고 우리 영화를 만들자 해가지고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 내심 처음에 시작할 때는 이렇게까지나 많이 지지해 주실 줄 몰랐습니다. 근데 이 결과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그런 지지자 중 한 분 한 분이 여러분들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지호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영화도 사랑해주시고 저한테도 이렇게 응원을 보내주시니까 굉장히 힘이 나고 행복합니다. 여러분도요. 네? 예. <laughs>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요. 정말 이번 연휴 동안 가족들 모이고 친구들 만나고 주위 사람들 만났을 때 많이 많이 입소문 좀 내주시고요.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변호사 역할 맡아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무대 인사하면서 정말 많은 힘 받고 있습니다. 다 여러분들 덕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우리 영화 구석구석에 자발적으로 영화를 더 잘 만들기 위해서 완성시키기까지 저 끝에 있는 김지연 PD님도 재판 장면에서 보조 판사로 아주 문성근 선배님 우측편에 앉아서 아주 깨알 같은 보석 같은 연기를 해 주었습니다. 아무튼 정말 많은 분들의 힘으로 영화가 완성이 되었고 지금 또 여러분들 정말 많은 분들의 응원으로 정말 행복하게 잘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러면 마지막 인사하고 저희는 물러가겠습니다. 차렷 경례.